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라라벨 Socialite를 알아보겠습니다. 라라, 라라벨 Socialite를 이용하면은 어, 지금 이렇게 가입 상식닷컴 제 페이지에 이제 왔는데 가입을 이렇게 이름, 이메일, 비밀번호 이렇게 넣어서 가입하는 게 아니고 어, 여기 카카오, 뭐 구글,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제 로그인을 하는 거죠. 우선 작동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카오 로그인을 누르면은 네, 돌아가고 있죠. 네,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 페이스북, 네, 페이스북도 작동합니다. 구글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지금 따로 연결된 계정이 이제 있어서 그거 그거를 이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아니면 이제 로그아웃을 다 시켜서 다시 해야 돼서 귀찮아서 일단 여기에서 이제 보여드리면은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이제 로그인 sign in 화면이 나오죠. 그리고 넣어서 넣어서 하면은 이제 로그인이 되는 거죠. 다시 돌아가서 우선 작동은 됩니다. 네이버는 지금 없는 이유가 아마 예전 이거를 제가 예전에 설정을 해서 기억이 정확하게 나진 않는데 네이버는 조금 뭔가 설정하다가 뭔가 제대로 안 돼서 문의센터에 물어보고 했는데 뭔가 잘, 네, 답변을 원하는 답변을 바로 받지 못해서 시간이 흘러서 이제 지금 없는데 조만간 네, 설정을 해놔야겠네요. 그리고 이제 할 것은 어, 설정을 이제 하는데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어, 구독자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네, 설치 composer require laravel socialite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하면 되고요. 그 이후 이제 config services dot php 여기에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어, GitHub으로 이제 예제가 되어 있죠. 한번 보여드리면은 제가 네, 이런 식으로 카카오, 구글, 네이버, 페이스북 이렇게 하셔가지고 하고요. 그 다음에 client 아이디, client secret, redirect 해가지고 env dot env 파일에 이제 각각 다 저장을 하셔야겠죠. 이 client 아이디랑 client secret, redirect 이 설정을 이제 하는 게 어, 일단 각 provider 이제 developer 그 사이트에 가셔가지고 이제 다 받으셔야 됩니다. 좀 귀찮죠. 번거롭지만 이제 해야 되고 귀찮지만 <laughs> 해야 됩니다. 마음 편안하게 잡고 하나하나씩 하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뭐 한 개씩 아니면은 뭐 이틀에 한 개씩 하루에 다 하다 보면 이제 좀 복잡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 기억이 나는 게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이메일 대신 어, 전화번호로 가입하는 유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잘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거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네, 넘어가서 이제 그거죠. 여기 있죠. 컨트롤러 로그인 이제 기능을 이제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여기는 route 되어 있죠. 지금 여기에서 이제 로그인해서 GitHub 되어 있죠. 이거를 다이나믹하게 할 수 있습니다. GitHub일지 페이스북일지 구글일지 provider에 따라 다르니까 이거를 제가 보여드리면은 네, 로그인하고 provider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다이나믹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callback, 그리고 그러니까 페이스북 같은 경우 전화번호로 가입한 사람 어떻게 처리할 건지 뭐 그런 거를 이제 본인이 이제 상황에 맞게, 맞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컨트롤러에서 이렇게 이제 다이나믹하게 하게 되면 아까 provider하고 여기 그 provider 하면은 페이스북일 경우 이제 페이스북으로 들어오고 GitHub이면 GitHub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어, 이제 전화번호 부분 여기 이제 handling 하시면 되겠죠. 전화번호인 경우 이제 가입을 못합니다. 직접 뭐 매뉴얼로 가입하십시오. 이렇게 handling 하셔, 하시면 되겠죠. 저는 이제 그렇게 처리를 해 두었습니다. 어, 그리고 할 것은 여기에서 이제 개인 정보, 이제 user 정보를 이제 받았을 때 이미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우리 데이터베이스에 가입한 유저이면은 이제 로그인을 시키는 거고, 그런 유저가 아니고 새로운 유저면은 이제 가입 저장시키고 그 다음에 로그인을 시키면 되겠죠. auth login user 한번 보여드리면은 auth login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로그인을 이제 시키는 거죠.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시키고, 네, 여기 user 나머지 아래 내용은 네, 어, 적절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읽어보시고 네, 여기 네, 이런 부분이 있고 하니까 읽어보시고요. 여기까지 네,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릴 게 데이터베이스 설정은 지금 이메일과 파스워드, 패스워드, 비밀번호를 어, nullable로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provider 아이디, provider name, 그 다음에 뭐 아바타 원하시면 이제 아바타 해가지고 이것 세 개 다 이제 nullable로 해가지고 하시면 되겠죠. provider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저장하시면은 페이스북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provider 아이디가 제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이 그쵸? 페이스북을 통해서 받는 그 아이디가 있겠죠. user마다. 그거에 대한 이제 그거를 저장을 하는 거고요. 아바타는 뭐 프로파일 이미지죠. 그렇게 nullable로 하고, 네, 여기 또 적어 놓을게요. 이메일과 파스워드. 이거는 이제 본인 데이터베이스. 왜냐면 비밀번호를 저장을 네, 여기를 통해서 들어오면 이제 비밀번호가 이제 없으니까요. 이메일은 nullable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이제 전화번호냐에 따라 이제 달라지겠죠. 어, 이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여기에서 이걸 누르면은 이 페이지로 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뭐 조금 뭐 간단한 설명이 있고요. 이걸 누르면은 일로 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좀 더 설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provider list가 이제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있는데 뭐 보시고 마음에 드시거나 아니면은 적용하고 싶은 provider 있으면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 말고 이제 유튜브나 어, 구글에서 이제 검색해 보시면은 이미 이제 잘 정리한 네, 영상 아니면 이제 내용이 있으니까 그거 보면서 조금 조금씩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